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이 새벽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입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함께 읽어나가 주실까요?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을 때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어, 프랑스 대통령 푸앵카레가 자기 모교였던 소르본 대학을 찾아갔습니다. 그날의 주인공은 어, 대통령이 아닙니다. 라비스 박사였습니다. 기념식 도중에 단상에 올라갔던 어, 이 라비스 박사가 내빈석도 아니고 학생석 그 맨 뒷자리에 앉은 대통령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황급하게 단상으로 내려가서 이제 이 대통령을 모시려 했는데 대통령이 한사코 사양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저 아닙니다. 저는 오늘 주인공이 아닙니다. 저는 선생님의 제자입니다. 오늘 제가 선생님의 제자로 온 것이지 대통령으로 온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겸손할 때 그 영광을 스승님에게 돌릴 때 푸앵카레는 더욱 존경받는 대통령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겸손은 하나님의 성품이자 우리 그리스도인의 제일 중요한 덕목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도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역사에 오셔서 더러운 인간의 몸을 입고 역경의 세월을 사시다가 죄인된 우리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상에서 속죄의 어린 양으로 몸을 깨뜨려 죽으셨지 않습니까? 그만큼 자기를 쳐서 낮추는 것, 이게 겸손인 것이. 겸손은 다른 사람을 높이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 교만에 대해서 경고장을 날렸어요. 뭐라고 했느냐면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 보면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여러분, 베드로의 권면을 들어보세요. 우리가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고 살아야 될 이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잠언 삼 장 삼십사 절에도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뭐 돈 많다고 배웠다고 똑똑하다고 지위가 높다고 거드름 피우면 하나님이 비웃으신다는 거예요. 네가 뭐냐는 거예요. 너 유한한 존재다. 너 아무것도 아니야. 네가 갖고 있는 영화가 풀의 이슬 같다. 그러면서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야고보 사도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대적하는 인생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겠습니까? 하나님이 대적하는데 그 인생이 잘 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은혜일까요? 어, 시편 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겸손한 자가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그 귀를 기울이시고 듣는다는 것이. 시편 백사십구 편 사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겸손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아름답게 하신다. 어떻게 은혜를 베푸십니까? 어떻게 도우십니까? 어떻게 여러분 복되게 하십니까? 시편 백사십칠 편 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청중에 붙드시고 의로운 손에 붙드시고 능력의 팔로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 뜨리신다고 했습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이 새벽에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성품을 담고 그 성품 겸손을 내 삶에 어, 이제 육화해서 모든 사람을 만날 때 온유함으로 낮은 이 흑의 정신을 가지고 그들에게 격려해 줄 수 있고 섬길 수 있다고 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폭포수처럼 우리 삶에 넘쳐흐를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과 아름다운 동행을 시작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겸손이라고 하는 덕목을 잘 실천하고 실행해서 우리가 안고서는 모든 곳에 예수의 영성, 예수의 철학, 예수의 사상이 넘쳐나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주님의 기쁨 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건져주신 겸손의 모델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